와, 여기는요, 뭔가 이렇게 화재의 느낌, 불이 활활 타오르는 느낌이 지금 나는데요. 여기는 어느 회사인 거예요?
아, 저희는 세이프인이라고 하고요.
네.
교육용 시뮬레이션 소화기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아, 교육용 소화기 좀 생소한데요.
예.
자세하게 알려주세요.
아, 그 소화기는 많이 보셨을 겁니다.
네.
학교나 뭐 어떤 건물 가시다 많이 보시는데 실제 저희가 이거 사용해 볼 수 있는 그 체험을 해본 적은 없으실 겁니다.
네.
예, 실제로 분말이 나가고 이러기 때문에 저희가 직접 체험을 할 수 있는 상황은 안 되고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모의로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소화기를 실제와 똑같은 형상과 무게로 이렇게 만든 그 시뮬레이션 게임기를 보시면 됩니다.
아, 이거죠.
예, 예, 맞습니다.
어, 근데 진짜 일반 소화기랑 너무 똑같고 무게도, 무게도 비슷해요?
예, 맞습니다.
이야.
무게도 같고요. 형상도 같이 똑같은 사이즈로 만든 겁니다.
네.
그래서 진짜 실제로 저희가 교육을 위해서 어, 소화기를 갖다 놓고요. 안전핀도 뽑고 작업 순서를 위해서 스위치도 눌러서 어, 그렇게 되면 이제 모니터로 송출이 되게 됩니다.
아, 여기로요?
모니터. 예, 그래서 이 화면에 있는 거를 이제 소화를 하는 걸로 체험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럼 저도 직접 한번 해봐도 돼요?
예, 예, 예. 체험 한번.
해보니까 진짜 신기하고 정말 불을 제가 진압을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어떻게 이런 거를 만들 생각하신 거예요?
아, 실제 이제 저희 대표님께서 어, 화재를 이제 경험을 하셨는데요.
네.
소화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당황하다 보니까 실제 사용도 못하고 화재가 좀 크게 더 이제 예, 발전하게 돼가지고요. 좀 체험할 수 있는 어, 이런 체험기를 만들었으면 좋겠다 해서 만든 어, 제품입니다.
이 시뮬레이션을 할 수 있는 소화기를 어디서 사용을 하면 좀 더 좋을까요?
아, 지금도 저희가 이제 어, 교육, 안전 체험 교육 같은 것들을 이제 학교나 이런 데서 시행을 하고 있는데요. 실질적으로 시청각 교육에 머무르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각종 학교나 뭐 민방위 교육장, 그다음에 이제 소방서에서 이제 학교나 이런 데 이제 교육 나갈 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야, 학교나 다양한 곳에서 이렇게 소화기 시뮬레이션을 직접 해보면 앞으로 불이 났을 때 걱정 없이 끌 수 있겠네요.
예.
와, 화재 진압의 시작은?
세이프인!
어, 전략 특강.
네, 큰 박수 바로 갑니다. 하나, 둘, 셋!